행운의 오늘도 전화 주세요.
여보세요? 주세요.
아, 오늘은 어떤 친구가 전화 주실지 함께 받아볼까요? 하나, 둘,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친구 반가워요.
네, 친구 반가워요. 자기소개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부천시에 사는 1학년 민지율입니다.
아, 민지율 친구.
아, 민지율 친구.
우리 지율 친구를 위한 행운의 돌림판이에요. 우리 친구는 어떤 선물 받고 싶어요?
보니하니 인형이요.
와, 보니하니 인형.
인기가 많네요.
네, 그럼 우리 친구가 선물 받을 수 있도록 돌려 돌려 돌림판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제발.
하나, 둘.
돌려 돌려 돌림판.
귀여워.
돌려 돌려 돌림판!
아, 귀여워. 어떡해.
아, 너무 귀엽네요.
꼭 인형이 나와야 해요.
제발.
그쵸? 꼭 인형이 나와야 해요.
이거는 진짜 나와야 된다. 우리 친구한테 꼭 보니하니 인형 선물해주고 싶네요.
보니가 조금 세게 돌려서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
하니가 너무 약하게 돌려서 이게 될지 모르겠네.
<laughs>
<laughs>
좀만 더. 아, 캐릭터 놀이 세트예요.
그래요. 우리 친구가 원하지 않았던 캐릭터 놀이 세트지만 우리 친구 괜찮아요? 어때요?
괜찮아요.
아이.
괜찮아요. 네, 우리 친구 방송을 통해서 하고 싶은 얘기 있나요?
보니하니 역대급 TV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요.
정말요? 아, 그렇게 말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친구.
근데 우리 지율 친구 진솔한이랑 진건보니 알아요?
잘 모르겠어요.
아, 잘 몰라요.
아, 기억이 안 나요, 친구?
보니하니가 춤 보여주면 기억이 날 것 같아요.
아, 춤이요?
춤을 보여주면
아, 춤. 그렇다면 또 보여줘야죠.
진짜로?
네, 7, 8, C-O-M-E. Let it flow, let it slow, let it go now.
에이, 에이.
아우.
그럼 하니는 짧게 한번 <laughs> 해볼게요.
흡! 네.
나와 네버.
아.
어때요? 지율 친구 좀 기억이 나요?
이제 기억나요.
진짜요?
이제 기억이 나요? 아, 고마워요, 친구. 다행이다. 아, 그리고 우리 친구한테 마지막 퀴즈를 한번 내볼 거랄까 생각하는데요. 우리 친구, 오늘 보니하니 재미있었어요? 없었어요? OX로 맞춰주세요. 하나, 둘, 셋.
오, 재밌었다.
오!
아, 그러면은 오늘 보니하니 춤도 노래도 진행도 완전 완전 잘했다.
자.
OX 하나, 둘, 셋. 아!
아, 그러면 마지막으로 보니하니 진솔보니, 진솔보니?
헤이, 헤이, 헤이.
진건보니, 그리고 진솔하니 내일도 보고 싶다, 안 보고 싶다. OX로 하나, 둘, 셋.
옛날 보니하니도 너무 좋아요. 사랑해요.
이렇게 만점도 받고 사랑도 받고 오늘 너무너무 기분 좋아요.
와. 그러니까요. 우리 보아둥이, 모든 보아둥이 친구들이 모든 보니하니를 사랑하길 바라면서
네, 친구들 그때까지 열심히 할게요. 안녕!
안녕.
안녕.
와, 벌써 꿈만 같은 시간이 끝나버렸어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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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직 끝이 아니라고요. 저희 둘은요, 화요일, 수요일까지 함께 하니까요. 그때까지 말이죠. 보고 또 보라.
또 보고.
그러면 우리는 화요일에 우당탕 경찰서 6 미스터리 수사대로 돌아올게요. 자, 그럼 먼저 친구들과 함께하는 생방송 톡톡 보니하니 또 보고 또 보기 안녕!
생방송 톡톡 보니하니 보고 매일 안녕.
나 인형, 인형, 인형.
생방송 톡톡 보니하니를 많이 사랑하는 친구들을 위해 보니와
하니가 준비한 선물
토이트론에서 초콜릿 토끼의 빨간 지붕 2층 집 세트를 드려요.
드려요.